자, 안녕하세요. 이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 삼각별, 이 벤츠에서 제일 잘 나가는 마케팅 차 벤츠 E클래스 가져왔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여러분 전면부부터 바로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이쪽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라이트 엘이디로 들어올 수 있는 거 확인 바로 가능하시고요. 이 친구 모델이 익스클루시브다 보니까 마크가 위로 솟아 있어요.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셨을 때 그릴도 이쁘장하게 잡혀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바로 사이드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앞쪽, 뒤쪽 휠 보시다시피 십팔 인치 이쁜 마차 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요 친구들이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로 나뉘시게 되는데 E클래스 모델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강남 어머니들의 차라고 불리죠. 굉장히 디자인 이쁘게 잘 빠진 것 같고, 사이드미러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카메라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이게 뭐라고요, 피디님?
Around view.
맞습니다. 이제 드디어 공부를 잘하셨네요. Around view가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굉장히 잘 빠졌어요. 뭐 옆면부는 설명드릴 건 딱히 없을 것 같고 너무 이뻐서 후면부 한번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보셨을 때 가운데 삼각별 대놓고 박혀져 있는 거, 아, 너무 아름다워요. 양쪽 테일 램프 엘이디로 들어올 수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반사판 이쁘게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견인고리, 그 아래에 이제 가짜 머플러 팁 두 발 달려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거 머플러 수도꼭지예요, 여러분. 여기 아래쪽 보시면 수도꼭지로 내려와 있어요. 아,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 보시게 되시면은 어, E클래스인 만큼 공간감 쭉 잘 뽑아낸 것도 확인 가능하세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공구함과 이제 수납함 적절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럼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자, 여러분 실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보셨을 때 아, 정말 벤츠 차량들은 인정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실내 정말 아름답습니다. ambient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 디자인을 따라올 수 있는 브랜드는 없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감히 해 보겠습니다. 창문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 당연히 일 열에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일, 이, 삼 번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셨을 때 오토 윈도우, 당연히 전동 사이드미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로 넘어오겠습니다. 가운데로 보셨을 때 제가 저번에 지 육십삼 찍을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벤츠 차량들 비상등 위치 정말 잘못됐어요. 이거 정말 비상시에 눌러야 되는데 번거로울 것 같긴 합니다. 괜찮아요. 디자인이 이쁘니까 다 용서됩니다. 비상등 위치 잘 선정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위쪽으로 올라오셨을 때 에어컨 송풍구 네 발 박혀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 이 신형 모델로 넘어오게 되면서 잠자리 핸들이라 그러죠. 버튼 조합 굉장히 아름답게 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아우, 경적 잘 나와요. 자, 여러분 이 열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역시나 그랬듯이 앞에 시트 당연히 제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놨고요. 어, 지금 보셨을 때 Legroom 그렇게 막 좁진 않아요. 장거리를 가시든 단거리를 뛰시든 편하게 주행할 수 있는 공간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 쪽으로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윈도우 스위치 달려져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는 빠져 있어요. 다만 열선 시트는 들어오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음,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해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게 되시면 팔걸이 달려 있고, 요거 열어보시게 되시면은 조그만 수납함 들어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당연히 앞쪽으로 컵홀더 두 개 장착되어 있고요. 자, 그럼 앞쪽으로 가서 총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벤츠 E 이오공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 되시겠고요. 자, 요 차량 이십이 년 최초 등록일에 이십이 년식 되시겠고 신차 보증이 살아 있습니다. 자, 엔진 미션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가능하시고요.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삼 년에 십만까지 보증이 되는, 어, 보증 완벽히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상태 아주 좋아요. 당연히 여기 성능지 띄워드리겠지만 완전 무사고, 무빵무칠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 주행거리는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자, 요 차량 금액 사천사백칠십만 원 되겠습니다. 유튜브 특가고요. 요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을 보시고 싶다면 네이버에 우먼카 한번 검색해 보셔서 안에서 한번 차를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꼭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전화를 해주셔야 저희가 오십만 원 상당, 최대 오십만 원입니다. 최대 오십만 원 상당의 상품 이벤트 지금 증정하고 있으니까 꼭 유튜브 보고 전화 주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상태 좋은 차량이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안녕!